네. 김건희의 이익으로. 와, 혹시 우리 고피디가 저분이 고피디예요, 저분이. 지금 이거 리시버 꽂고 있는 분이 고피디인데 고피디가
저래봬도 고등학생이에요.
고피디.
예.
예.
고삐리.
고피디.
법률적인 용어를 쓰셨네요. 피고인의 이익으로 해서 따온 거잖아요.
이익으로. 그렇죠.
예, 피고인이 김건희니까.
김건희 이익으로. 그거
이게 근데 법의 뭐 원리라 만약에 뭐 증거가 없거나 이럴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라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입증 책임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검사에게 있다. 이게 얘기하는 거죠. 예, 이름 잘 지었네요. 피고인의 이익으로.
어우, 대단해요.
<laughs> 김건희의 이익으로.
제목을 엄청 잘 뽑아요.
예, 예.
일단 구형이 15년인데 세 가지였습니다. 건진법사로부터 그라프 샤넬 받았다. 그러니까 통일교로부터 받은 거죠. 또 하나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또 하나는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를 무상으로 약 2억 7천만 원씩 받고 이 대가로 김영선 공천을 줬다. 이 세 개인데 이 중에 샤넬백 하나와 목걸이만 유죄가 됐고 징역 1년 8개월 났습니다. 짧은 총평을 일단 저 장 소장님 오늘 발언 분량이 제일 적은 것 같아요.
많이 했는데.
아니 출연료만 그냥 떼간다는 느낌이 있어서 빨리 하세요.
<laughs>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피고인이 상당히 후회할 것 같다.
동감.
김건희 보호하려고 내가 말이야 비상계엄했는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예.
무죄 괜히 했네.
이거 무죄가 나왔잖아. 이거 중요한 게 명태균, 도이치 이거 둘 다 무죄네. 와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비상계엄했는데 내가 어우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감옥 와 있고 어우 진짜 화난다 후회한다.
그것도 검찰총장 출신이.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구수의 한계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이, 그 뭐야 또
아, 그럼 하지 마요.
그 얘기는 윤석열 총장이 사람이 아니라 야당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주로 생각할 거예요.
알겠어요.
아, 이것 때문에 했는데 이렇게 다 우리가 다 정권 뺏기고 다 망했단 말이야?
우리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그때.
이 생각에 사실 윤석열이야 뭐 본인 개인 일이니까 상관없는데 지금 야당에 계신 분들이 다들 아, 이게 뭐야, 이것 때문에 <laughs> 계엄했다고
예.
근데 사실은 도이치모터스 그 관련해서는 선거 때부터 계속 나왔고 저는 뭐 그 전말에서 막 공부도 했단 말이에요.
말은 안 하지만 그 생각 다 하고 있죠.
언론 나가서 얘기, 처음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예.
그래서 막 했는데 물론 뭐가 있었겠죠. 뭐라도. 그래서 그때도 이게 이렇게 말. 근데 그냥 우겨야지 뭐 어떻게. 그렇게 갔다가 정권 잡은 다음에는 이런 얘기가 나왔죠. 이게 기소가 돼도 진짜 많이 나와야 뭐 징역 1년에 뭐 집행유예 정도 나올 거다.
예. 집이죠. 그렇죠.
근데 이거 맞고 가자는 얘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아마 현직인 입장에서는 내 배우자가 검찰 수사받고 재판정 나가가지고 징역 1년에 뭐 집행유예 나오고 이게 이제 권력 누수의 결정타가 될 테니 그걸 막으려고 했을 거예요.
예.
그 과정을. 결론이 아니고 과정을.
그렇죠, 그렇죠.
막 포토라인 쓰냐 마냐.
이게 뭐 사실 그런 얘기 있었죠.
그게 결국은 검사 출신의 한계예요. 왜 그러냐면 검사 출신들의 기본, 아니 들어보세요.
운동권 얘기해야지.
검사분들은 대체로 나중에 유죄 무죄를 따지는 게 아니라 수사 자체를 안 받게 하는 거, 수사 자리에 들어가는 거, 그거 자체를 리스크로 봐요.
맞아.
아주 큰 리스크로. 수사를 하느냐 마느냐, 그 다음에 뭐 구속을 하느냐 마느냐, 그 다음에 기소하느냐 마느냐인데 윤석열이 그랬잖아요. 기소되면 집안이 풍지박살 난다고. 그러니까 이게 유무죄 판단보다 수사 받는 것
아,
그래.
자체가를 막고 싶었던 거예요.
맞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특검법을 세 번이나 두 번인가요? 세 번인가 이제 그 거부권 행사하고
거부권 행사하고.
세 번, 세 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봐서 지금 물론 뭐 1심밖에 안 났습니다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수사에 들어가는 것 자체, 기소되는 것 자체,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이게
맞아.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자기가 수사해봤으니까.
예.
권오수가 주범이잖아요.
예, 예.
사장.
집행유예 받았죠.
도이치모터스 회장. 예. 권오수가 징역 3년에 집유 4년, 벌금 5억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대법원 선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물론 1심의 무죄 이걸 의한 김건희 무죄가 의한 분도 많지만 사실 유죄가 나도 어차피 감옥에 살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 예.
근데 어딜 감히 내 부인을 어딜 감히 수사를 해?
감히.
감히 이거야.
그거지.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수사 과정에서 당하는 어떤 비난과 특검을 누르면서 발생하는 어떤 반발과 이걸 딱 보면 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어떻게 내 와이프를 건드려가 되니 완전히 저울이 기울어 버렸죠.
들어가니까.
그건 뭐
정치 96년부터 정치를 했던 지금 만 30년이 됐잖아요. 장성철 소장님이 만약에 도이치모터스 같은 사건으로 의혹을 받고 있다. 검찰청에 출두한다. 어떤 태도를 보시겠습니까?
제가 어제 박성태 실장님이랑 같이 영등포 경찰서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왜 저를 지칭해서 또 사법적인 리스크에
네.
<laughs> 아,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까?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제 전화 받았죠?
같이 갔어요? 같이 갔어?
아, 왜 또?
영등포 경찰서요?
전화 안 받았어?
네.
정보통신망법?
곧 전화 갈 거예요.
명예훼손.
아, 그래요?
큰일 났다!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정보통신망법.
그래서 나만 고소했대요?
아.
그랬더니 아니요, 박성태라는 분도 같이 고소했어요.
저거구나.
<laughs> 박준태.
18번.
박준태.
필라델피아 18번. <laughs>
그래서 내가
변호사 필요하면 저한테 오세요.
계약 좀 합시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얼마
<laughs>
나 운전해줄게.
정도 해요?
그래서 내가 이런 거 가지고 고소해요? 근데? 그랬더니 그냥 좀 뭐 얘기만 좀 들어볼게요.
그래요.
이래서.
괜찮아요.
근데 정확히 말씀하셨는데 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사실은 김건희는 주법원이나 이건 아니니까 전주잖아요.
뭐. 그렇죠.
전주 손모 씨가 1심에서 공범으로 기소했는데 그때 무죄 받았어요.
예.
2심에서 검찰이 방조를 추가해가지고 유죄 받았는데 집행유예 받았잖아요.
예.
징역 8월에 징역 1년도 안 됐어요.
맞아, 1년도 안 됐어요.
징역형이 집행유예 받았거든요. 그럼 지금
물론 이제 손건이에요. 이름 그분이 손건이야, 건이.
그렇죠. 건이에요.
이름 그분도 이름이 건이야.
<laughs> 예.
근데 그분은 이익이 없어. 똔똔이야.
아, 그렇죠.
방조로. 근데 김건희 씨는 이익이 좀 있고.
그거는 예. 그러니까 이번에 특검도 보면 이게 그러면 보통 우리가 주의적 예비적이라 그러는데 1차적으로는 공범으로 걸고 안 되면 방조범으로 이렇게 걸었어야 되거든요.
음.
손모 씨가 전주현인데 그렇게 됐잖아요.
아,
그 당시에 아니 1심에서 공범인데 무죄 났다니까.
예. 음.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왜 2심에서 방조를 추가해서 유죄 받았는데 왜 특검은 그러면 그걸 안 했느냐.
어.
그게 1번이고 일단 특검이 문제점이 1번이고 그렇죠.
음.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그럼 만약에 판사도 그래요. 판사도 보통은 이게 공범이 큰 범죄잖아요. 큰 범죄를 기소하면 작은 범죄에 대해서는 그냥 판단해도 돼요.
음.
아니, 그러니까 공범이 안 되면 방조는 작은 거니까.
음.
근데 요 방조에 대해서 피고인이 요거에 대해서 좀 할 말이 있었는데 할 말 못한 것 같아.
예.
그러면 판사가 검사한테 공소장 변경해서 주의적으로는 공범을 하고 예비적으로는 방조로 공소장 변경하세요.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보통은.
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변호사들도 그렇고 아 저거 공범은 안 되는데 방조범 인정하겠다는 취지구나 이렇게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음. 한덕수 때처럼.
한덕수는 아니죠. 한덕수는 방조로 했는데 기소했는데 공범을 하는 거는 반드시 공소장 변경을 해야 돼요.
근데 그렇죠. 공범으로 왔죠. 예, 예, 예.
이건 없이는 안 돼.
아, 그렇구나, 구나.
그러니까 큰 거를 기소했는데 작은 거 인정할 때는 공소장 변경을 물론 하는 게 원칙인데 안 해도 검사가 지휘할 수 있어요.
작은 거를, 아, 네.
근데 작은 걸 기소했는데 큰 거 할 때는 반드시 공소장 변경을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된다. 아, 예, 예.
근데 이것도 그럼 전에 사건, 손모 씨 사건도 있고 그런 주로 치면 판사가 검사한테 공소장 변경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고, 특검도 앞에 사례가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특검이 일단 방조는 안 넣었고 그러니까 또 판사도 방조 안 넣었으니까 그냥 무죄.
음,
이건 제가 보기에 좀 기본적인 이 법률가들로서는 잘 안 맞는 얘기예요.
음, 음.
예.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특검을 제대로
우리 중에,
예.
구성을 했었어야죠. 이분도 민주당 추천 아니에요. 특검 자체가. 그분도 문제가 많았고.
음,
그러니까 참 민주당이 정치적으로 몰고 가는 건 굉장히 잘하는데 40년, 50년 정치를 하시니까 확실히 일머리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특검이 아시겠지만 그때 뭐 법 개정 나오고 그러니까 뭐 40몇 명이 반발하고 뭐 가느니 마느니 <laughs> 막 이래가지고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제대로 살아났다.
예.
현 변호사가 가셨어야 되는데 참.
음, 현근택 변호사가,
저는 정당 소속이라 안 됩니다. 정당 소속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아니, 그걸 정색을 하고 받아쳐.
음,
<laughs> 예.
농담을 해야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서 아까 얘기한 거죠.
예.
이건 뭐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그렇게 해도 되고 거만하다가 당한 거야.
참 아쉬워요.
사실은 거만하다가.
그러니까 이게 5년짜리 정권이란 말이에요.
그럼.
5년이에요. 5년. 이재명 대통령 벌써 10% 훨씬 지났어요.
예. 예. 예.
7개월, 8개월 들어가.
음.
확확확 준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한 50년 임기인 것처럼 생각한 게 아니냐.
음.
너무 아쉽다.
그렇죠. 사실은 임기 때 털고 가야 편한 거지.
그렇죠.
그렇죠.
실제적으로 5년 임기지만 일할 수 있는 기간은 앞에 한 1년 반, 그다음 나머지 1년은 그냥 엔진 끄고 가는 거고 실질적으로 3년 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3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아니, 이 주제에 계속 일단은 도이치 주가 조작에 대해서는 그렇고 명태균 씨 관련돼서도 무죄가 나왔어요. 우인성 형사 17부 부장판사의 판단은 여론조사를 윤석열 김건희가 받아봤지만 이거를 꼭 윤석열 김건희만을 위해서 만든 건 아닌 것 같다.
요건
그래서 이거를 정치자금법으로 봐서 이 이득을 윤석열 김건희가 봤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취지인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황당해요. 이번 판결의 논리 중에서
요거 황당해.
창원의 먹구름을 불러일으켰던 장성철 소장님의 법원 판단에 대한 판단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황당해. 네. 아니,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엑셀 파일로 그동안 여론조사하면서 들어갔던 비용을 다 정리해가지고 김건희 씨한테 갔잖아요.
예.
보여줬어요. 돈 달라는 게 아니라고 판단이 된대. 그냥 보여준 거래.
예.
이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윤건희 부부가 김영선 전 의원 공천 확정 전날에 막 윤상현한테도 통화하고 명태균 씨랑 통화하면서 야, 내가 뭐 다 해가지고 했으니까 기다려봐.
예. 예.
이거 저기 얘기하면 안 돼. 조용히 해야 돼. 알았지? 될 거야. 이랬는데 그 공천은 공관위에서 토론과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뭘 모르는 사람이 그냥 김건희 씨 봐주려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러한 이상한 무죄 판결이 나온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명태균 씨가 자백을 했거든. 그거 내가 여태까지 도와줘가지고 김영선 씨 공천 준 거라고 얘기했는데도 그건 안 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봐.
이건 말이 안 되는 판단 같아요.
그래서 2심에서 많이 바뀔 여지가 있어요.
이해가 안 돼요.
제가 봐도 이게 저 뭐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냥 딱 해도 아무리 법의 틀에 넣어서 이거는 죄를 물을 수 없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그 이해관계를 잘 습득을 못한 상태에서 내린 판결이라는 비난을 받기에 충분해요.
예. 판결이 아닌가.
이 부분 뭐 계약서 안 썼다니 세상에 정치판을 아무리 몰라도 그렇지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럼 <laughs> 내가 예를 들어서 죄송한데 그분 이제 돈을 준 것도 계약서 쓰고 돈을 주나? 계약서가 없으므로 이거는 정치자금법에 해당한다 이럴 거야?
그러니까 약간 고리타분하다고 할까?
뭔 소리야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세상 물정 모른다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런 문구도 또 나오잖아요.
현실과는 조금 그래. 예.
다른 주자들한테 지방선거 나오는 사람한테 돈 받았어. 보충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경제적 이익이 없다라는 거는 아니 명태균 씨 기준으로 보면 안 되고 후보 윤석열이나 아니면 부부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명태균 씨가 딴 데 돈 받든 말든 뭔 상관이야. 아무 의미 없어. 이분이 경제적 이득을 취했냐가 중요한데 사실 여론조사가 뭐 공짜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계약서 쓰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당에서 하는 건데 지금 보니까 여의도 연구소랑은 계약서 뗐다는데 그건 안 쓰면 걸려요.
지상욱.
왜냐면 정당이 이 조직인데 <laughs> 당연히 쓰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개인이 하는 건데 여론조사를 지금 뭐 전속적으로 준 게 아니다. 아니 그러면 앞으로 그 여론조사 이거 공짜로 주고 싶은 사람들은 먼저 주고 그럼 딴 사람한테 다 주면 그럼 이게 경제적 이득이 아니다라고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후보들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지.
나 여론조사 좀 해줘. 나만 주지 말고 딴 데도 좀 줘.
계약서는 안 돼.
계약서는 안 돼.
계약서는 안 돼. 1번 계약서 안 돼.
여기랑 해, 여기랑.
그리고 나만 주지 말고 딴 데도 줘. 그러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면은 여론조사 100번 해도 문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여기서 내 돈을 줘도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이게 말이 돼요?
계약하기 나름이니까.
그러니까. 물론 뭐 저는 판사가 김건희 씨를 봐주려고 했다고 보지는 않는데, 물론 그런 정황은 모르죠.
몰라서예요.
근데 너무 유죄를 너무 엄격하게 보는 것 같아.
몰라서.
근데 이거는 현실과 약간 동떨어져 있긴 해요.
이게 당시 이제 윤희석 대변인은 윤석열 캠프에 있어가지고 잘 아시겠지만 이 미공개 여론조사가 사람을 묶어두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당시 일반 국민 여론조사를 해보면 각종 보도나 언론조사에서는 홍준표 후보가 앞서는 게 좀 나왔었어요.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뭐 김건희 씨도 우리가 안 되는 거 아닌가? 걱정해가지고 명태균 씨랑 상의를 하는 그러한 문자도 나왔었잖아요.
예, 예,
불안감이 있었다고 윤석열 캠프에서.
음, 음,
근데 딱 명태균 씨가 몇 번이나 일반 국민에서도 윤 후보님이 이긴다.
음,
그거를 돌려가지고 그때 상당히 갈등을 했던 몇몇 국회의원들과 당협위원장들을 홍준표 캠프로 못 가게 묶어놓는 중요한 역할을 이게 했어요.
어. 이른바 대세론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조작된 여론조사로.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10명만 홍준표 후보한테 갔어도 당원 투표에서 더 좁혀졌을 거야.
음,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가 이겼었거든.
네,
그러면은 대선 후보가 홍준표가 될 수도 있지.
여기서 이제 데이터가 나오죠.
아,
그때 자 전제가 그 역선택 방지 조항이 없었어.
음,
그냥 통으로 하는 거야, 여론조사를.
예, 음,
뭐 민주당 계열도 들어와서 해도 돼. 그래서 불안했던 거예요.
음,
당시 후보도 차 안에서 많이 불안감을 느끼셨어, 저한테.
음, 음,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 하시냐.
음, 음, 음,
후보가 흔들리면 안 돼. 저 막 그랬거든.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랬거든요.
음,
그만큼 위협을 느꼈어. 자, 당원도 사실은 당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까리한데, 응? 이거 여론조사 어떡하지 해서 결론이 뭐냐. 명태균 결론은 뭐 거짓말했는지 모르지만 자 봐요. 홍준표 48.2, 윤석열 37.9예요.
음, 아,
9%나 졌다고. 그러니까 이겼다고 하는 것 자체가 사람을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명태균 씨는 반성해야 돼요, 진짜로.
음. 이번 판결문 중에 딱 맞는 거는 저거 있는 것 같아요. 명태균 씨에 대해서 망상에 빠진 자여서 <laughs> 이대발 아까 명태균이 직접 얘기했다라고 했는데 이분이 망상에 빠진 것 같아서 신뢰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laughs> 판결문에 썼더라고요.
그래서 홍준표 시장님이 이 21년도 대선 경선 관련해서 엄청난 유감을 표시한 게 이해도 가요. 자, 여론조사 이겼어.
아,
그 다음에 당원, 그러니까 50대 51이잖아요.
예.
당원이 윤석열 57.7, 홍준표 34.8이거든. 그래서 합쳐서 반을 나누니까 한 6% 졌어요. 47.8대 41.5로 졌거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론조사는 이겼는데 당원을 이렇게 많이 질 수 있느냐 하면서 이제 신천지 얘기하고 막
신천지 당원.
신천지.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5년 전 거를 가지고 지금 저희가 이게 또 떠맡게 생겼단 말이지.
음,
이런 상황에서 뭘 하고 앉았냐 당이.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지.
음, 음.
제 방송 중에 처음 얘기하는데
아,
오, 단독.
문화일보 이현종 최고위원이 얘기한 그 인간말종 그 장예찬 씨가 이제 대선 후보 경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만난 적이 있어.
장예찬. 예. 음,
이렇게 방송사 복도에서.
음,
그래서 내가 야, 뭐 축하한다고 그랬더니 자기네들도 캠프 내에서 지는 줄 알고 엄청 쫄렸다는 거야.
음,
그런데 방송 패널 중에서 유일하게 홍준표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저였거든요.
음, 어,
돼야 한다.
그러니까 홍준표가 돼야 한다,
음,
아, 그랬지.
홍준표가 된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맞아요. 엑스파일 있었지. 맞다.
그래가지고 캠프 내에서 자기가 그 장 소장을 드럼통에 그냥 묻어버리려고 했었다.
음.
그 정도로 원한이 있었다.
아,
딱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막.
그 자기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예찬이. 그래서 캠프 내에서도 상당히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가 결정적으로 캠프를 더욱더 확고하게 단합시키고 이긴다는 생각을 해서 홍준표 쪽으로 사람들 못 가게 했고 그거에 대한 고마움이 윤건희 부모한테 있었던 거지.
예. 음, 됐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런 것 때문에 김영선을 공천을 주려고 그 전날 여기저기 전화하고 그랬던 거 아니겠어요.
한 거지. 근데 그게 그러면 정치자금법 말고, 그러니까 경제적 이득의 여론조사를 이제 판사의 판단은 그거잖아요.
네.
돈 들여서 해야 되는데 돈을 안 주고 명태균 씨가 지 돈 들여서 하고 대신은, 물론 명태균 씨 지 돈은 아니죠. 근데 대신 공천을 줬다가 이제 특검의 판단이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꼭 그것만을 위해서 한 여론조사는 아닌 것 같다가 이제 재판부 판단이에요. 그 결과가 전적으로 귀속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조작된 여론조사가 사회에 엄청나게, 그러니까 경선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영향을 미치는 거죠. 네.
이거는 그럼 어떻게 법으로 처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뇌물죄에서 뇌물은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여러 가지 또 다 뇌물 봐요.
음.
포괄적으로 보거든요.
어,
그런데 정치자금법도 사실은 그런 취지라 보면 지금 보면 계속 경제적인 이득이 없냐 있냐 없냐 그리고 명태균 그 전부터 여론조사를 해왔다고 그것만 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대선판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둘 사이의 계약 관계와 둘 사이에 뭐 이 사람이 이익을 줬냐 안 줬냐 이 사람이 예전부터 이것만 보고 있단 말이죠.
음. 아. 음.
지금 두 분 말씀하잖아요. 이거의 큰 틀은 전체 대선판에서 당내 경선에서 당원과 여론에서의 그 영향을 미치는 건데 이게 사실은 어마어마하잖아요. 여론조사비 뭐 몇백만 원 주고 안 주고 뭐가 중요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진짜 당내 그 국민의힘의 당시 정권 교체 여론이 높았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되면은 당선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권력이 완전히 향배가 왔다 갔다 하는 그 중요한 판단은 판결문 하나도 없어.
예. 음.
판결문도 없고 뭐 계약했어? 돈 줬어? 그게 경제적 이득이 아니야? 딴 데로 보충했잖아. 엑셀로 준 거는 돈 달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주 두 사람 사이에 그 여론조사를 주고받은 그것만 보고 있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사실은 전체 일반 국민들도 다 알고 있는 대선판은 전혀 여기에 관계가 없는 게 돼버리니까 아주 미세한 것만 보고 있는 거죠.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꼭, 예.
당시 여론조사를 실무적으로 수행했던 강혜경 씨는 김모 씨에게 공천은 김건희의 선물이라고 얘기했고, 명태균 씨는 2022년 3월 말에 비용 받는 대신 김영선 공천 약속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받았다. 얘기를 했죠.
그렇죠.
본인들이 자백을 했는데 그거는 무시해버리고 계약 안 했잖아.
음. 그렇지.
돈 안 줬잖아.
그러니까 이 비용이 구체적으로 2억 7천만 원에 이런 경제적 비용이라고 볼 수 있지만 뭐 대가가 이 사실은 여론을 유리하게 조작해서 만든 것 자체도 경제적 이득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거죠.
아니 그거를 경제로 치환하면 안 돼요. 정치적인, 경제적인 아니면은 뭐 권력이랑 결국 정치적인 것도 수 있는데 정치적인 이득도 어떨 때는 이제 이득으로 봐요.
정치는 음, 음,
왜냐면 이게 돈 문제로만 치부해버리면 사실은 아니 대선 후보 당내에서 되냐 안 되냐 이 싸움이 돈으로 치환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음,
사실은 권력의 크기 때문에.
예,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당내 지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뭐 경제적으로 이득을 받냐 안 받냐 그렇게만 얘기하면 사실은 짜잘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많이 많이 걱정이 되는 게 당이 뭐 물론 한 대표 제명당하긴 했지만 국민의힘하고 같이 가야 되는 운명이란 말이에요.
예, 음,
적어도 저는 뭐 그런 세력이 우리 뭐 당을 꼭 이렇게 지칭하는 것보다는 근데 이 과정 5년 전 거에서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잘 보면 결국 당원 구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되는 거잖아요.
예,
거기에 더해서 5년 전 선거 때 그 허위사실 유포 뭐 여기까지 걸려있단 말이에요.
음,
당선무효 소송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기소가 돼 있잖아.
예,
당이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냐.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음, 음,
우리가 민주당을 향해서 니네 뭐 한 450억 물어낼 수 있어? 라고 공격했던 걸 그대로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역으로.
역으로.
저쪽은 파기환송됐다가 대선 됐으니까 멈춰 있는 거고.
음.
그래서 야, 이거를 아무도 걱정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얘기가 돌아가는데 <laughs> 제명하고 이게 맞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내란으로 위헌정당 심판이 돼서 하는 거는 적절한 해산 방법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공직선거법으로 450억 정도는 토해내는 게
그러니까요.
아, 이거.
맞다고 생각해요.
돈 많아 저기.
왜냐하면 지금 장동혁 대표가 가지고 있는
아, 돈 많아요?
많아.
당에 내 세금이 그렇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아까워.
한 2천억 돼 재산이.
아까워. 그러니까 너무 많아.
그럼 뭐 400억 물어내도 뭐 견디겠네.
예.
자산이 한 대표 때 1,000억 좀 넘었으니까
예.
2천억.
2천억까지는 좀 그건 뭐 또 뒤져봐야 되고.
아니 그 당비가 상당히 많이 쌓였고 부동산 가치가 저긴 다 시도당이 다 자기
즉,
그렇죠.
건물들이거든.
예.
자기 거예요.
민주당은 다 임대예요.
예.
시도당 대부분 다
그
더
임대예요.
예, 갖고 있어.
올랐네.
예.
부동산 가치가 많이 올랐지.
아니 이게 사랑제일교회에 내 세금이 들어간 것 같은 기분이야.
그러니까
여의도의 당사도 저거 2배 이상 올랐을 걸.
저거 이제 대출 90%로 해갖고 그때 산 거거든요.
네.
근데 엄청 올랐지.
야, 아무튼 그래서 이건 좀 토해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에 좀 기여하겠는데요, 국민의힘이 이제.
일단 유리한 양형 판단, 물론 샤넬백 중에 하나는 무죄가 나는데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돼요.
섬뜩한데.
석 달 차이로 그때는 청탁이 없었다고 해서 이건 샤넬백 800만 원짜리는 무죄 나는데 뭐 어째 잘 이해가 안 되고요.
네. 그냥 뭐 그냥 뭐.
이게 그 법적으로 그런 거예요. 이게 사실은 범행이 연속적으로 이게 동일하면은 포괄일지라는 게 있거든요. 같은 상대방이 갖고 계속적으로 예를 우리가 뇌물을 뭐 두 번 줬다 해서 두 번 처벌하는 게 아니고 그게 연속적으로 다.
포괄일죄. 그렇죠.
근데 이게 상대방도 갖고 목적도 처음에는 뭐 적게 주다가 나중에는 뭐 청탁이겠지만 처음부터 선물 주면 저 뭐 선물이 아니라 이거 주면서 뭐 해주세요 이러진 않거든요.
예.
처음에는 가볍게 접근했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 더 큰 거 주면서 이제 접근하잖아요.
네.
보통 그렇게 접근하거든요. 근데 앞에 건 별개, 이거 별개 이렇게 해버리면 이걸 왜 포괄일지로 안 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좀 이해하지 못. 그리고 반성의 기미를 보였다.
자책하면서.
자책하면서.
전 아무것도 아닌데 뭐 그런 말만 하면 되나?
그 부분이 조금 저는 뒤늦게 사려 깊지 못한 행동 일부를 자책했다 했는데 이걸 유리한 양형 사유로 봤어요.
아, 또 어째 이상했어.
아, 진짜 화가 나니까 진짜 보험 들고 싶네 진짜 정말. 아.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